실험해봤자 안 나와 답 없음. 그의 존재 물리학도 포기함. 뉴턴이 이걸 봤다면 사직서 썼지. 차은우의 등장은 과학의 오류. 거울아 거울아, 세상에서 제일 잘생긴 사람은? 거울이 답 안 해도 괜찮아, 이미 다 알지. 사람이냐 조각이냐 매일 회의 중인 과학계. 이건 인간이 아니라고 모델 개소도 회의 중. 내 친구 엄마도 팬 됐대. 할머니도 이름 외웠대. 세대를 초월한 재난급 외모, 전세계 미남 기준 수정 중. 웃으면 나라에서 상 줘야 해. 아픔에도 팬 생기는 거 실화야. 가만히 있어도 광고가 붙고 숨만 쉬어도 많이 돼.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들고 찍힌 사진도 잡지 화보. 이쯤 되면 법 만들어야 해. 차은우 과도한 미모 방지법. 마냥 네가 차은우를 본다면 심호흡 먼저, 심장 보호. 기압이 달라 온도도 바뀌어. 차은우의 등장은 미세 기후 변화. 월화수목금토일 차은우.